이번에 해볼 slime은 아트니즘 슬라임이에요. 자, 해볼게요.
네. 느낌 어때요?
오, 냄새! 얘는 살짝 레몬 향이 나요.
오, 색깔 예쁘다. 아, 얘는 바풍 잘 될 것 같나요?
어, 얘도 글리세린 한 방울 넣어줄게요. 됐다.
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섞다 보면은 이게 살짝 물렁물렁해져요.
음, 반짝반짝하네요.
네.
이제 어, 바풍 아직 크게 안 될 것 같은데.
오, 손에 slime이 잔뜩 묻고 있어요. 어떡해.
이제 바풍 만들어주세요.
잠깐만요. 어. 이렇게, 오, 오. 아, 얘도 한 방울 넣어줄게요.
너무 물렁거린가요?
네. 손에 잔뜩 묻었어요. 어떡해요. 어, 어. 이게 됐나? 아무튼 내려놔볼게요. 그리고 손 사이에 묻은 것들을 빼줘요.
이번 슬라임은 손에 너무 잘 묻는 것 같은데요?
네, 글리세린 한 방울만 넣어도 와, 장난이 아니에요.
그럼 바풍 만들어주세요.
네, one, two, three, 오!
아. 오, 바풍 소리! 뭉쳐서. 와, 향기가 여기까지만 진짜 레몬 향이 퍼지네요.
네, 이게 향이 엄청 좋아요. 향 좋은 slime이에요.
아.
한 번쯤 사보면 좋을 듯한 슬라임이.
먼저, 먼저 하던 slime이 더 바풍이 잘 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한번 하고 저번에 만들어 놓은 보라색 슬라임 한번 바풍 만들어주세요.
네. 요.
바풍 한 번 더 만들 건가요?
네, 이럴 땐 액티가
어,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이 정도면 얼굴에 쓱쓱. 오!
이제 잘 안 묻어나나요?
네!
오, 진짜 손에 안 묻네.
네. 이게 글리세린은 조금 한 방울 넣고 이제 조금씩 묽어져서 손에 막 묻잖아요? 한 네 방울, 다섯 방울 정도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이제 한번 바풍 만들어 볼까요?
네.
최대한 크게. 와, 향은 진짜 좋아요. 하나, 둘.
어?
아, 망했습니다. 치우고 사야죠.
아, 맞다. 슬라임 통을 안 치웠네요. 어, 한 방울만 더 넣을게요.
그러다 바풍 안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<laughs> 글리세린 넣으면 돼요.
음.
저에겐 글리세린과 activator가 있어요.
그건 무슨 소리예요?
네?
손으로 꼭꼭꼭꼭 하면은.
아, 콕콕이에요. 얘는 이렇게.
그거 왜 해요?
아, 재밌어요.
음.
이렇게 하면 뭔가 네, 그리고 빡빡이.
기, 기포 터지는 소리가 나네요.
이거는 기포 소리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.
아. 바풍 크게 도전.
야, 오.
와, 오늘은